네, 안녕하세요. 착한 금액의 차량을 소개하는 차카다중고차 진상로 팀장입니다. 아래 저희 차카다중고차 사이트 방문하시면 가성비 좋고 더욱더 많은 매물들 확인 가능하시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 준비한 차량은요, 바로 뒤쪽에 보이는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IG 차량 한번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차량 소개 앞서서 차량 스펙부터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IG 3.0 API 모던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이 2018년 9월에 등록된 2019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5만 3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앞쪽에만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으로 미세누유조차 한 방울 보이지 않는 정말 완벽하고 착한 금액의 이 그랜저 IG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1,439만원, 1,439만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그럼 바로 차량 전면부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 중대형 세단하면 가장 잘 어울리는 블랙 색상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지금 차량 외관 같은 경우에도 차량이 입고가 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외관 상태 또한 굉장히 훌륭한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면부 유리 상태 또한 보게 되면 틸팅 상태 굉장히 농도 짙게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지금 돌틴 현상으로 인해서 크랙한 부분 하나 없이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아래쪽 본네트라던가 앞범퍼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좌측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라이트 쪽도 보게 되면 백화 현상 하나 없는 깔끔한 헤드라이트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가운데 크롬 그릴도 보게 되면 기존에 있던 그릴이 아니라 G80 그릴로 지금 변경이 되어 있고요. 지금 그 아래쪽으로는 전방감지 센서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운전석 타이어 트레이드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60% 정도 지금 현재 남아 있고요. 휠 같은 경우에도 조금씩 생활감이 있다라는 점 조금씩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위쪽 휀다부터 깨지기 쉬운 사이드 리피터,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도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도 한 70% 정도 현재 남아 있습니다. 뒤쪽 휠 같은 경우에도 조금씩 생활감이 있다라는 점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테일 램프도 어디가 깨지거나 파손된 곳 하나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당연히 후방 카메라, 그리고 듀얼 머플러와 후방 감지 센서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도어라던가 뒷범퍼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가로로 눕혔을 때 골프백 하나 그리고 보스턴백 하나는 충분히 적재가 가능한 공간 확보되고 있고요. 스웨이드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된 흔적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깔끔한 트렁크 공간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 쪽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조석 측면부 쪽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고 있는데요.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보조석 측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휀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 미러, 그리고 앞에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그럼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역시나 굉장히 좋은 연식인 만큼 굉장히 깔끔한 시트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엉덩이 닿는 부분부터 등받이 헤드리스트 어디가 벗겨지거나 찢어짐 현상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깔끔한 시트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운전좌석과 동승좌석 모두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도 한번 걸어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시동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떨림이나 부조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앞쪽 계기판 쪽도 보게 되면 현재 실주행거리 15만 3019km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에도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것 없이 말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핸들 쪽도 보게 되면 이렇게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핸들 좌측으로는 이렇게 핸즈프리 버튼, 그리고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트립 체크 매뉴얼 버튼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쪽도 보게 되면 이렇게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도 굉장히 좋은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그 바로 아래쪽에는 양쪽 모두 통풍 시트 3단, 열선 시트 3단, 핸들 열선 버튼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도 보게 되면 드라이브 모드 select 버튼, 전방 감지기 on off 버튼과 카메라 view 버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 하이패스 룸미러가 아닌 블루링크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어서 핸드폰으로 원격 시동부터 에어컨 히터 온도 조절까지 가능한 블루링크 기능까지 모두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앞쪽으로는 블랙박스 앞뒤 2채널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좌석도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앞좌석보다도 더 사용감이 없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엉덩이 닿는 부분, 등받이 헤드리스트 어디가 벗겨지거나 찢어진 현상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깔끔한 시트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제가 뒷좌석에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뒷좌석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세단인 만큼 굉장히 넓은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legroom 공간도 충분히 여유 있고 헤드라이닝 공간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뒷좌석에 양쪽 모두 열선 시트 2단이 모두 장착이 되어 있고요. 헤드라인 쪽도 보게 되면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된 흔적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깔끔한 헤드라이닝 부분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powertrain 쪽 확인하려고 바깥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그럼 바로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으로 들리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이렇게 엔진룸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떨림이나 부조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IG 3.0 API 모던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8년 9월에 등록된 2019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5만 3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1439만원, 1439만원에 이 그랜저 IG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바로 옆집에 보이는 그랜저 IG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나 아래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불편해하지 마시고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 더 착한 금액에 좀 더 가성비 있는 차량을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카다중고차의 진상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